네, 안녕하세요. 용산도령입니다. 코로나19 때문에 전국이 시끌벅적한데요. 인류는 수없이 많은 위기 상황에서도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현재까지 지내왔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갈 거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참고 이겨내보자고요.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 자, 4월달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쥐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달에 정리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마 이달에 정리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봅니다. 이 시기는 어떤 것을 결단을 내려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쥐띠분들이 만약에 장사를 하고 계시다면 장사를 그만둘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럴 때 절대 서두르거나 급하게 해서는 안 되고요. 하나하나 절차를 밟으셔가지고 하셔야 그 갈무리도 잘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쥐띠의 이 시기는 무엇보다도 자숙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너무 자만하거나 교만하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쥐띠의 4월달은 약간 불리하긴 하지만 이 일을 마무리 짓는다는 관점에서는 매우 좋은 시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가정과 직장의 재앙이 조금 따르는 고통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. 쥐띠분들은 영민하고 머리가 좋으시니까 이 위기가 있더라도 잘 극복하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타인의 방해로 인해서 내가 하는 일에 지체되거나 방해를 받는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타인의 관계에서도 보다 슬기롭게 잘 대처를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누군가 채무적인 관계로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 경우에 돈을 빌려주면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시기에는 쥐띠분들 금전거래 각별히 조심하시고 돈이 있어도 없다라고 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상 4월달 쥐띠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어느 시기보다 4월달은 갈무리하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어요. 진행하고 있는 것을 그만둘까를 결정하실 것이고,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셨다면 이달을 놓치지 말고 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용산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